언론 통폐합 이십구 년 만에 방송, 통신, 신문의 칸막이가 마침내 없어졌습니다. 선진국에 비해서 가장 늦었지만 이제 우리는 미디어 융합을 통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대기업과 신문사는 지상파 방송을 지배할 수 없도록 법을 만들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채널이 늘어나며 볼거리가 많아지고 다양한 일자리가 생깁니다. 미디어 선진국을 향한 대한민국의 도약, 이제 시작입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백초토론 손석희입니다. 자, 오늘은 미디어 산업의 발전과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다며 야당의 강력한 반대를 무릅쓰고 도입한 미디어법, 그 후 일 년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지 예, 연예계 인사들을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탤런트 김혜경 씨 나오셨네요.
네, 실례합니다. 저기 미디어법인지 뭔지 그것 때문에 방송 채널이 잔뜩 늘어난다고 했어요.
예.
이제 드라마 좀 실컷 보겠구나 했더니 아니 채널이 더 줄어들었어요.
예, 채널이 늘어나긴 했는데 왜 줄었다고 하시는 거죠?
아니, 만 원만 내면 한 오십 개 채널을 봤는데 이만 원으로 올리면 백 개를 보게 해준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그냥 만 원짜리를 보겠다 했죠. 그랬더니 만 원짜리 상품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예.
최소 만 오천 원은 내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육 번, 칠 번, 구 번, 십일 번 그것만 봐요.
아이고, 참. 아줌마도 속으셨어요. <laughs> 뭐 하긴 나도 속았는데 뭐.
아니, 그쪽은 석호씨? 한석호?
음.
그동안 뭐 했어?
아이, 뭘 부해요. 나도 놀았지. 근데 그 미디어법 생기면은 아, 여기저기서 드라마 찍을 거고 그러면 저 내 컴백도 앞, 앞당겨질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잔뜩 기대했었는데 그 제가 자주 가는 낚시터에 얼마 전에 민식이 성도 왔더라고.
아니, 드라마 많아지고 그러면 배우도 참 많이 필요할 텐데.
<laughs> 참. 아이, 방송국은 많아졌지요. 하지만은 우리 광고 스폰서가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국이 다 같이 부실해지다 보니까 말이야. 드라마 제작 편수가 확 줄었어요. 아줌마, 아줌마도 보자 하니까 뭐 별 볼 일 없으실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아, 낚시나 같이 다녀요. 어, 뭐 이십일 세기를 아줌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으나서 나 현찰 생각. 안녕하십니까. 나이 칠십에 밥 굶을 걱정을 다시 하게 생겼습니다.
아니, 저기 현찬 오빠는 여기 어쩐 일로.
아이고.
가수는 반주만 틀면 되잖아요.
아이고야, 방송국마다 경쟁을 벌인다고 우리 같은 원로 트로트 가수들은 나지 말라고 하잖아. 그럼 우리들은 원로 갈라고. 아이고, 방송국 많아지면 뭐하노. 내용은 똑같고 우리 같은 나이 많은 가수들 굶는 것도 똑같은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고생이 많으시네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엠비 대통령께 어떻게 된 사연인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지요. 자, 청와대에 엠비께서 나와 계신가요?
<clears throat> 나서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막 오백만 표 차이로 앞들어 뽑아주신 청와대 넘버원 엠비입니다.
예, 아, 미디어법 때문에 연예계에 불만이 큰데요.
<clears throat> 반대를 하는 것은 좋습니다만 불법, 과격 폭력 시위는 국법 질서를 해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예, 잠시만요. 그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시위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개선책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고나면 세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만 경쟁 없이 자리만 보존할 생각이에요. 어? 정부는 힘없고 가난한 경쟁에서 뒤처진 연예인들을 위해서 뭐 다양한 실용적인 생계대책 마련하고 있다.
예, 다양한 생계 대책, 그게 뭘까요?
아, 우선 많은 연예인들에게 급한 대로 막 생계대책을 위한 일자리를 마련할 생각이고 또 어, 그, 그 작업이 많이 진척이 됐습니다.
예, 정말인가요? 어떤 일자리죠, 그게?
가수는 백코러스로, 댄스 가수는 막 안무 또는 백댄서, 연기자는 엑스트라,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막 야시장에서 약을 팔 수 있도록 정부가 막 적극적으로 지원할 거예요.
아니, 주연, 조연했던 사람한테 아무리 몸값이 떨어졌다고 엑스트라를 하다니.
어.
아이, 참.
아, 참 아직도 경제가 어려운데 안정적인 자리만 추구하면 돼요?
직업에 귀천이 있습니까? 나도 별거 다 해봤어. 우리에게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기대와 함께 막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어? 김혜경 씨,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어머,
정부가 국민에게 나쁜 일자리 주겠어요?
엑스트라 출연이면 기름값도 안 나와.
그러면 자전거 타고 다녀. 새 정부가 추구하는 것은 막 값싸고 질 좋은 일자리인 겁니다. 어? 우리 연예인들이 막 스스로 고급화를 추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자꾸 안 된다고만 하지 말고 뭐 해보겠다는 의지를 갖고 그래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막 활로가 트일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백초 토론 오늘 시간이 다 됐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 근데 손석희 씨, 당신은 친북 좌파인데 아직도 방송에 나오네?
예. 예, 뭐 굳이 밝히자면 저는 인본주의자인데요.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넉마주의나 해.